그동안 부산에서 제기되었던 이 가덕도공항에 대한 종합적인 비전을 제시해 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저도 누차 얘기했듯이 가덕도공항은 단순한 여객공항이 아닙니다. 국제 물류 허브공항이고 이 물류 허브 기능을 이용해서 새로운 산업과 또 새로운 부산 및 남부권 전체의 발전과 혁신을 가져올 기폭제입니다. 아시다시피 민주당은 이 부산 및 전체 남부권의 사활적인 이익이 걸린 이 문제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했습니다. 가덕도공항은 민주당 공항이 되면 실패합니다. 정치공항이 돼도 실패합니다. 오로지 오늘 김종인 위원장 말씀하신 대로 부산의 경제 발전 비전과 연결돼서 경제공항이 되어야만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점 후보로서 또 우리 후보들이 모두 단합을 해서 부산.